떼법으로 사장을 해방 정국에서 인민재판하듯이 몰아내는 이런 미친 집단이 대한민국의 정보를 생산하고 있으면은 이것들이 계속 이기면 대한민국 전체가 망한다니까요. 케이비에스를 지배하고 있는 그 기운이 무슨 기운이냐? 조선을 망하게 했던 기운, 북한 주민들을 착취하는 기운, 그리고 대한민국을 떨어뜨릴 기운이 이 케이비에스에 있는 미개한 종자들의 디엔에이라 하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소통의 장애물이 케이비에스입니다, 여러분. 거짓의 선동기관이 케이비에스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방송이라는 그 흉기를 들고 문창극이는 친일파다 선동하면은 먹혀들어가는 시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끝난 거야, 이미. 그렇게 선동하는 순간 사장을 몰아내고 이제 우리는 노조가 케이비에스를 지배했다. 우리는 케이비에스를 좌익혁명의 전진기지로 이제 기지로 만들었다 하고 노조들이 집회를 되는 순간 아웃되는 거야. 인터넷 가봐. 케이비에스 자유 게시판 오늘 가봐. 백 개 중에 구십여덟 개가 너희들은 인간이 아니라고 글이 다 올라와 있다. 세월호 침몰자들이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걸 정치적으로 팔아가지고 사장 몰아내고 좌익 지방자치단체장들 만드는데 케이비에스가 친일선동을 해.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는 세월호를 빙자해서 노조가 사장을 몰아내는 그런 미개인들의 꼭 짐승의 세계에서 약자를 하이에나 떼가 몰아내는 것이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저는 방송에 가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보낼 수 있겠어요? 블랙리스트 일 호, 김하연 블랙리스트 이 호, 조영환 이래 돼 있는 겁니다. 방송국에서 나오는 놈들 정신에 그런 말 안 해요. 그러니까 데리고 놀지. 오늘도 보니까 문창극 씨에서 바른 말 했는 사람을 채널 A에서 못 나오게 했다면서요. 방송국은 북한처럼 거짓말 잘하는 놈들일수록, 예를 들면 종편에 보면 이철희 같은 사람이 있지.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그런 사람은 계속 박창경 씨 같은 거 이거 안 그래요? 방송국이 거짓말, 진실을 왜곡하고 그것도 공영방송이 사장을 몰아내고 무법천지, 떼법천지가 됐는데 그 나라 망하면은 하늘이 없는 거죠. 이제 문창극 씨 아무리 죽여도 흠이 없고 세상에 얼마나 나쁜 놈들이에요.
진짜 좌익들은 여기 케이비에스에서 문창극 씨가 제주 사삼 폭동을 폭동이라 그랬다고 몇 분 씹어요. 김대중이는 씨엔엔에서 방송, 생방송으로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 공산당이 일으킨 폭동인데 그래도 억울한 사람은 우리가 다시 찾아가지고 보상해주고 위로해줘야 되지 않냐. 김대중이가 제주 사삼 사태를 폭동이라 그러는 거는 케이비에스 눈깔이 안 보이고, 문창극이가 북한에서 빨개하게 도망쳐 나온 사람인데 제주 사삼 사태를 폭동이라고 하면 그것만 보여가지고 삼 분씩 오 분씩 씹어. 그래, 이 미친놈이에요. 안 그래요?
벌써!
제주 사삼 사건이 폭동이 되지 않으려면은 김대중부터 욕해. 김대중이가 전 세계를 씨엔엔 앞에서 제주 사삼 사건을 폭동이라고 그래서 케이비에스 기자들은 눈깔이 없어. 김대중이가 제주 사삼 사태를 폭동이라고 그런가 보도해봐. 못해. 왜? 김대중 똘마니들이거든. 똘마니가 왜 보수를 욕할 수 있어? 좋다니요. 김대중이가 제주 사삼 사태를 폭, 공산당의 이 주도한 폭동이라고 그랬잖아요. 씨엔엔에서. 그거야, 야들 눈깔이 아무도 안 보여. 왜? 눈이 멀었으니까. 눈에 보여도 그걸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없으니까. 저도 아니지, 케이비에스 새끼들은. 그래서 우리 기레기라고 그래. 기레기, 기레기, 기자 쓰레기들이라고 그래요.
기자지전지가
쓰레기지 뭐야. 김대중이가 제주 사삼 사태를 폭동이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안 보이고, 노무현이가 씨엔엔을 북한 짜주는 게 절대로 안 보이고, 김대중이가 독도를 일본과 공유수역으로 만들어내는 거는 절대로 안 보이니까 그게 쓰레기지 뭐예요. 쓰레기도 그런 거 보면 아우성을 칠 거예요. 안 그래요? 속이 터져가지고. 우리, 우리 돈 들어가지고 이것들이 호의호식하기 때문에 우리는 비판할, 욕할 권리가 있어요. 내 돈 가지고 저지를 한다니까, 내 돈.
맞아요!
나 돈 내는지 안, 안 내는지 못해 저절로 듣게요.
강제로 뜯어가잖아, 강제로.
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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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산당 따로. 대한민국 유일하게 공산당이 작동되는 데가 케이비에스 시청료입니다. 대가리 숫자에 따라 강제로 뜯어가요. 뜯어간 척도 몰라. 세상이 그 수치스러운 거 아니에요? 내가 국민을 모르게 강제로 전기료에 시청료 뜯어가 처먹고 사는 게 세상에 장례천 양아치들도 그렇게 살지 않아. 자기 인격을 걸고 인격이 걸리고 난 뒤에 범죄 처벌받아. 더러운 집단입니다. 케이비에스.
꼽으면은 날 한번 초청해가 텔레비전 토론해봐. 내가 한 시간만 주면은 케이비에스가 무너져야 될 집단인 거를 좋은 말로 방송이니까 욕할 수 없잖아요. 고급 말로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케이비에스 사람들이 사용할 수 없는 고급 용어를 사용해가지고 할 수 있어요. 얘들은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잘 고급 용어를 사용 못해요. 그러나 오늘 케이비에스 앞에 왔기 때문에 너희들은 우리처럼 쌍욕으로도 처먹어야 돼. 막 다뤄야 돼. 그래도 안 깨요. 이런 미련한 놈들은 욕을 얻어 처먹어도 깨지 않아.
망치로 머리 때려야 돼.
망치로 머리도 때려도 안 돼. 아마 내가 볼 때는 장식품으로 달고 있는 모가지가 떨어져도 못 깨달을 겁니다. 제가 연목 일억 쳐받고 떼법으로 저지를 하는 것도 제정신 있는 것들이요. 아니 문창극 씨 설교를 다 한번 들어보면은 우리 민족이 이렇게 잘못 무능하고 해가지고 고생했지만 지금은 잘 돼가지고 세계를 구할 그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자부심을 가진 옛날에는 찌질했지만 지금은 위대하다. 이 멋있는 설교를 기필코 죽이려고 한 이유는 뭐냐? 대한민국을 북한처럼 만들고 싶은 게 케이비에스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목표는 북한이 망할 때, 망할 때까지 지배자가 육십 년 빨아처먹듯이 대한민국을 장악해가지고 대력에 의해서 빨아처먹겠다는 겁니다. 똑바로 하세요. 우리가 이래 할 때 소수가 와서 예언자처럼 얘기해 줄 때 좋지. 정말 오늘 케이비에스 자유 게시판처럼 민중이 분노하면은 이 사회가 정말 좌우의 대결에 가면은 가장 먼저 불타는 곳이 케이비에스 점이라는 거는 그거는 역사를 공부한 사람이 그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래요? 그 안에 있는 대로 불타가 죽는 수도 있어요. 역사는 그렇게 심판이 올 때 무서운 겁니다. 잘하세요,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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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노무현 대통령 때 국무총리한 게 한명숙 씨하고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이해찬입니다. 이 두 사람은 어, 한명숙이는 부부가 감옥에서 어, 국가보안법 위반해갖고 열애를 살았고, 또 이해찬이는 감옥에 가서, 가서 칠 년인가를 썩었습니다. 그때 그런 놈을 갖다 국무총리 하실 때 이 케이비에스가 바로 찬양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창극 씨는 요새도 무슨 글을 썼느냐면 이런 글을 썼어요. 예, 왜 노무현 아, 저 노무현 대통령이 아니라, 아, 전두환 대통령하고 노태우 대통령 정치자금은 다 회수하면서 김대중이 외국에 갖다 빼돌렸다는 돈이나 정치자금은 왜 조사 안 되냐. 이게 정당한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나선 이 케이비에스는 바로 북한 노동당의 바로 평양방송이나 다를 게 없는 방송이 돼버렸습니다. 아, 그런 방송이 돼가지고 이번에도 그 문창극이라는 정말 보수에서 애국운동한 사람들이 떨어져 털어야 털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한 거 가지고 이 사람을 잡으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이조 오백 년 동안 당파 싸움에 나라가 일본으로 넘어간 사실입니다. 그 얘기한 겁니다. 서울대에 가서 대학생들한테 그 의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일본한테 그 정신대에 돈을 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것보다는 대한민국은 이제 일본을 앞질러서 일본을 누르고 우리가 국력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일본을 이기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그 말을 또 빼버리고 정신대 돈을 받지 말라니까 이렇게 뒤집어 씌운 겁니다. 이런 인간들이 인간들입니까? 정말 제일 먼저 대한민국에서 바로 북으로 쫓아 추방해야 될 집단이 바로 케이비에스 노조입니다. 이 케이비에스 노조는 대한민국 노조가 아니라 북한 평양방송 노조나 다를 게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케이비에스 언론노조가 세월호 참사의 비극 와중에도 보기 흉한 횡법으로 길환영 사장을 몰아내고 이번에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해 시대착오적 마녀 사냥을 하는 것을 목도하면서 우리 국민들은 분노한다. 국민의 철새로 고액의 연봉을 받는 공익방송 케이비에스의 기자들이 정치 선동꾼으로 전환했다는 인상을 받은 우리는 총리 인선에 흠집을 내므로써 박근혜 정부를 무력화시키고 한국 사회를 혼란시키는 좌익의 세력과 정치 세력을 케이비에스가 대행하는 게 아니라는 의구심을 품지 않을 수 없다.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 기자들이 국가 자멸의 나팔수가 아닌가를 걱정하는 우리의 처지도 참담하다. 문창극 후보자의 특별 강연을 전체적 매락에서 보면 우리 민족이 일제의 압제에서 시달리는 심판을 받았지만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 길하고 반성하는 대한민국을 일으킬 수 있었다는 기독교 장호의 상식적 죄의식과 심리관이 표출되는 것으로 평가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문창극 후보자가 친일파나 되는 듯이 케이비에스는 십이일 저녁 뉴스를 통해 문창극 인민재판을 했다는 우리는 판단하고 분개한다. 문창극 장로가 교회에서 행한 특정 강연을 편향적 시각으로 거두절미하게 사실을 왜곡하며 매도했다는, 매도했다는지는 모르지만 결국 좌익 세력의 박근혜 정부 흔들기의 공영방송이 도우미 역할을 하였다고 우리는 판단한다. 자, 거짓과 반역을 공영방송이 확산시키면 망국의 업보를 기자들이 가장 먼저 받을 것이다. 케이비에스 기자들은 지금이라도 길환영 사장을 해법으로 몰아낸 것에 대해 대한민국 사, 대한민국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 그리고 문창극 국무총리가 국무총, 국무총리 후보자의 신앙심과 역사관을 악의적으로 왜곡해서 국민을 우민화시키는 데에 악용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우리가 우려하는 것은 지금처럼 공영방송이 전설과 정의로 사실도 없는 것을 정치 선동을 계속한다면 국가 안보와 국민 안전에 재앙이 닥친다는 사실이다. 케이비에스의 형태에 넘치는 언론 관련이 진실과 정의와 국익을 파괴하는 망국 선동이 나타난다. 모두를 위해서 케이비에스 망국, 망국국을 당장 멈춰라. 천구백십사 년 유월 십이일.
문창극 지명자가 아까 조영환 대표께서도 얘기했지만 사삼 사태는 제주도라는 데서 공산혁명분자들이 와가지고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지 않습니까? 정확한 얘기입니다. 그게 잘못됐습니까? 지금 그 뒤집어가지고 거기서 싸운 경찰과 군인들을 오히려 범법자로 말해요. 그 사람들은 어? 어디 가서 말도 못 꺼내고 있어. 그 유족들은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공산혁명범죄들이 일으킨 사삼 폭동을 자기들 마음대로 해석을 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구호를 만들고 이런 거를 정확히 얘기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 문창극 지명자입니다. 또 이분이 얼마 전에 신촌 로타리에서 미친놈들의 퍼레이드가 있었어요. 동성애자 퍼레이드. 이것도 우리하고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걸 왜 하나? 자기 혼자들만 하면 되지 자기들 몰래 하거나 나라가 망할 때가 됐으니까 이 지경 이런 일이 벌어진다. 분명히 얘기합니다. 나는 예배당을 안 다니지만 이 땅의 지구상의 조물주가 인간을 만들 때 남자 여자 오목 볼록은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남자가 남자끼리 어울리고 여자가 여자끼리 어울리는 이따위 짓은 조물주의 창조자의 반하는 행동이고 그런 짓을 하면서 세상을 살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주 만물의 순리에 따라야 되는 게 순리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런 자들이 사는 세상이 민주주의 세상입니까? 아니요! 얼마나 옳은 말씀입니까? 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지만 안보 문제, 그 다음에 이 사회적인 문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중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서 대중, 국민이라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무민, 국민 정치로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자가 나타나서 이 국가를 리드해야 된다. 이게 오늘의 결론이고, 이런 사람이 국무총리로서 아주 적합한 문창극 총리 지명자고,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는 더 분발해서 남은 기간 동안 이 나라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올려놨는데 문창극 총리와 같이 협조해서 잘 이끌어 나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